이탈리아 피렌체에서요, 한국 영화만을 집중 조명하는 특별한 영화제가 열렸습니다. 열흘 동안 무려 77편의 작품이 상영돼 한국 영화의 다양한 색채를 선보였는데요. 뜨거운 반응 속에 막을 내린 피렌체 한국영화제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영화배우 황정민의 대표작들이 대형 스크린으로 소개됩니다. 관객석에선 반가움의 박수가 터져나옵니다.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해온 배우 황정민 씨가 이탈리아 관객을 만났습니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를 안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제 영화를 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기쁜 일이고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관객들하고 또 소통하고 하다 보니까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라는 <laughs> 생각도 들고.
영화 곡성과 추격자 등으로 한국 누아르 장르의 선두주자로 꼽히는 나홍진 감독도 관객들과 함께 질의응답 시간을 가집니다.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열린 제23회 피렌체 한국영화제 현장입니다.
Il nostro festival è proprio anche per ogni anno promuovere personaggi del cinema coreano. Il festival sta crescendo sempre di più con un pubblico sempre più interessato alla cinematografia coreana.
이탈리아 문화의 중심지로 꼽히는 피렌체. 특히 한국 영화제가 열린 이곳 피렌체 라 꼼파니아 극장은 세계 각국의 예술 영화들이 관객과 만나는 공간으로도 유명한데요. 극장 내부를 가득 채운 관객들은 영화 관람은 물론 사진을 찍거나 관련 기념품을 살펴보면서 한국 영화를 마음껏 즐깁니다.
Soprattutto perché nei generi che io preferisco, quindi quello dell'orrore, il thrilling e il noir, riesce a creare un'atmosfera mixando fra loro i generi come secondo me quasi nessuno nel mondo riesce.
피렌체 한국영화제는 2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만큼 한국 영화의 다양성을 꾸준히 소개해왔습니다. 봉준호와 박찬욱 등 한국을 대표하는 감독은 물론 단편이나 독립영화 등도 선보이고 있는데요. 올해는 장편 26편과 단편 51편 등 총 77편의 한국 영화가 상영됐습니다.
E quindi che dire, ci sono ormai tanti esponenti del cinema coreano che hanno fatto scuola e che insegnano anche al cinema occidentale come si fanno determinati generi, quindi continuiamo a seguirlo e a sostenerlo.
김치전과 닭강정, 비빔밥 등 영화 속 한국 음식을 선보인 K푸드 코너까지 마련된 피렌체 한국영화제. 단순히 영화 상영을 넘어 한국 특유의 정서와 문화까지 함께 알리면서 이탈리아 영화팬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